특별한 기능하고 링크되어 있다는 게 불문율이에요. 이거는 기본인데 이 원칙이 깨진 게 대뇌 피질이에요. 가장 큰 면적을 차지한 대뇌 피질, 백사십억 개의 뉴런이 있다 그래요. 어, 백억 개가 넘는 뉴런이 있는 이 대뇌 피질은 요거 바로 뭐냐면 사랑하고 미워하고 기억하고 생각하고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전쟁하고 정오하고 인간의 모든 것이 일어난 거잖아요. 그러면 사랑하고 정오하고 기억하고 느끼고 하는 이 모든 거는 다 특별한 기능이잖아요. 우리가 보면 맛을 봐, 시큼새큼한 거. 자, 예를 들면 청양고추를 먹으면 예, 매운맛, 못 참을 정도 매운맛이잖아요. 그 다음 번개가 치면 번쩍하면 이건 빛이잖아요. 매운맛하고 빛은 완전히 다르잖아요. 그 다음 몸에 턱 치는 거하고 간지는 거 다르잖아요. 각각 다르면 이쪽 대뇌 피질이 각각 다르게 조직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? 거의 같아. 구십구 퍼센트 같아. Oh my science. 이게 신경과학의, brain과학의 최고의 딜레마입니다.